오늘은 24년 입주한 울산 신축 아파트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높은 분양가로 분양한 단지들은 매수자를 찾지 못하여 수천만 원의 손실을 감수하고 매물을 던지고 있지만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아 막대한 연체료까지 발생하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다만 울산 전체의 평균 전세가는 상승 중에 있으며 일부 선호 지역의 경우 반등한 실거래를 보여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장 입주 중이거나 이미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아파트의 경우 잔금이 없어 연체료를 감당 못해 손실을 감수하고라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2024년 울산의 입주 물량은 약 4,400세대로 적정 수요량인 5,600세대보다 1,200세대가량 적은 물량입니다. 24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은 주로 20년 하반기나 21년 부동산 시장이 가장 뜨거울 때 청약한 단지여서 조금 고분양가이고 중도금 후불제 형식으로 분양한 곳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으로 마피가 상당한 수준을 보이는 일반 분양 매물도 보이고 있는데 총 9개 단지에 나와 있는 시세와 마피 매물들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리는 매물은 6월 22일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에일리니뜰 1차입니다. 세대수는 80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2216만원, 5월 마이너스 4216만원, 6월 마이너스 4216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2천만원 하락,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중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26만원, 발코니 확장비 1,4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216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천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2천만원의 추가 손실이 있었던 매물입니다. 입주 시작한 지 1년 가까이 지난 상황에서 매물이 거의 다 정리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온양읍에 위치한 울산 온양발리 한양립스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80세대이고 입주는 23년 7월 예정이었으나 24년 3월로 연기되어 입주 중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많이 지났지만 마피 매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신일건설에서 공사 중인 사업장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었는데 신일에피트리 부도로 인하여 공사가 지연되었습니다. 온양읍 전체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현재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4천만원, 5월 마이너스 3천만원, 6월 무피로. 시세는 4월 대비 4천만원, 5월 대비 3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4동 14층 68타입 남향 매물이 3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마피 매물도 있었으나 현재는 분양가 수준의 매물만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무거동에 위치한 문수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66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입니다. 3호 주공아파트 재건축 단지로 일반 분양은 약 100세대 정도만 진행하였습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최저 6억 4,080만원에서 최고 6억 7,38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4A타입 1,840만원과 84B타입 2,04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3,820만원, 5월 마이너스 3,820만원, 6월 마이너스 2,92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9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7동 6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6억 5,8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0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920만원으로 총 매매가 6억 5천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북산동에 위치한 번영로 서한이다음 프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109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6억 4천만 원에서 최대 6억 7,700만 원까지입니다. 세대수가 너무 적고 다소 높은 분양가로 여겨져 미분양되었습니다. 최초 분양 시점보다 5% 할인된 가격으로 선착순 모집 중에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마피 5천만 원 수준의 매물도 나와 있었으나 현재는 광고되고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야음동에 위치한 번영로 센텀파크 에일린의 뜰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1천만원, 5월 마이너스 1천만원, 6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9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6억 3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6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91만원이므로 최초 분양가보다 약 1,000만원 낮은 수준의 시세를 형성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에일리니뜰 2차입니다. 세대수는 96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2,900만원, 5월 마이너스 6,820만원, 6월 마이너스 2,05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850만원, 5월 대비 4,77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207동 14층 84F타입 남향 매물이 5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5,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2,050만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태화강 유블레스 센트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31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8월입니다. 분양가는 최저 4억 초반에서 최고 5억 후반으로 층별로 타입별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1,000만원, 5월 마이너스 1,000만원, 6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중층 남동향 84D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4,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만원, 옵션비 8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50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상북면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서울산 파크그란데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현재는 매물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는 상태이므로 모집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3억 3천만원에서 최고 3억 7,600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너무 허허벌판에 지어지는 아파트라 비교 대상도 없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여 차량이 없는 경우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이동이 불가능하여 실제 거주한다면 많은 불편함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원, 5월 마이너스 6천만원, 6월 마이너스 6,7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1,700만원, 5월 대비 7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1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3억 3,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2억 6,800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문수로 아르티스입니다. 세대수는 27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울산 내에서 학군 관련 입지로는 상당히 좋은 위치라 볼 수 있어 청약 당시는 다소 비싼 분양가였지만 실거주 수요로 인하여 현재는 완판되고 프리미엄이 발생된 상황입니다. 후분양 단지로 24년 1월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1, 2순위 전체 248가구 모집에 734명이 접수하여 2.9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울산은 줄줄이 청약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최근 1년간 청약을 진행한 단지 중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였습니다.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분양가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84A 타입이 최저 8억 6,100만원에서 최고 9억 1,500만원까지이며 84B 타입은 최저 8억 4,200만원에서 최고 9억 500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24년 1월 후분양으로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대1 정도를 보였으나 라에레스가 더 높은 분양가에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문수로 아르티스가 주목받았고 순식간에 완판되었습니다. 라에레스 또한 완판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2024년 울산에 입주하는 약 4,700세대 아파트 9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4년에 울산에 입주하는 단지들 중 완판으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는 단지도 있었으며 입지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 곳들도 있었습니다. 잔금 미납으로 인한 연체료 부담으로 일부 단지는 더욱 시세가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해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고 울산도 전세가는 상승 중이며 일부 선호 단지들의 수요가 몰리면서 시세가 상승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잔금이 급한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매물들은 아직 마피가 상당한 모습이므로 신축 단지들의 어려움은 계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월 울산 신축 단지의 상황을 안내해 드릴 테니 전체 시장의 흐름을 분양권 시세를 통하여 파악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